우리 모두 마음의 공부 시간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에게 투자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최적의 타이밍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강세장과 약세장을 거치는 동안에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투자 방식을 유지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감정이 심하게 좌우되는 이 주식시장의 환경에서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를 유지한다는 것은 말이 그렇지 결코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시종일관 변함없이 투자 방식을 유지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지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정말 이것이야말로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흔들리지 않는 이 마인드 관리를 가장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가는 시간에 투자한다는 이 마인드만 변하지 않는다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꾸준히 우상향 상승합니다. 그 과정이 한두 달, 일 년이 아니라 몇 년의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강세장과 약세장의 반복이 되는 이 기간 동안 장기적인 초점을 유지하기란 말로는 쉬워요. 그러나 행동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돈 벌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는 약세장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작년 유월 중순 저점이었죠. 에스앤피 오백 삼육육육 많이 말씀드려서 기억하실 겁니다. 삼육육육에서 두 달간 팔월 중순까지 지수가 상승을 했을 때도 경험을 했죠. 마이너스 폭이 점점 줄어들었고 일부는 플러스 수익까지 보셨듯이 이번에도 작년 시월 십이일 삼육육육보다 더 저점이었어요. 삼오칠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삼천오백칠십칠. 그 바닥 이후 지금까지 사 개월간 상승을 하면서 그동안의 마이너스가 줄어들고 플러스로 전환되는 것을 경험 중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고 계시죠? 지금의 이 약세장 중에 상승 랠리가 다시 꺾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절대로 실망을 하거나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미국의 백화점 청소부였던 로널드 리드, 항상 알고 있죠? 우리는 이 사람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로널드 리드를 생각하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주가에 관계없이 주가가 얼마이든 간에 지금이 강세장이든 약세장이든 신경 쓰지 말고 돈이 생기는 대로 주식으로 바꿔서 보유한다는 전략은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작년 일 년간의 하락장에 이어서 이십삼 년 올해도 인플레이션이 제대로 잡히질 않고 고용은 탄탄하고 연준은 금리를 더 올리고 올해 중으로는 금리 인하가 없어서 작년에 이어서 이 년째 약세장이 지속이 된다 하더라도 연말까지 우리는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매수 클릭하는 돈은 적어도 삼 년간은 주식에 묻어둬도 이상이 없는 돈만 꼭 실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몇 년을 묻어놓아도 괜찮은 돈이라면 주가의 당장의 오르내림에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내 돈이 아니라 남의 돈을 가지고 와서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해지게 마련이에요. 투자자가 시장의 흐름을 읽고 시장을 이기고자 하면 손해볼 확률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장기적인 목표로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투자 생활에 필요한 자기 수양과 불굴의 의지를 꼭 갖춰야만 합니다. 자기 수양과 불굴의 의지, 자기 수양이 무엇입니까? 자기 스스로를 갈고 닦는다는 뜻이에요. 자기 단련, 자기 훈련. 인생의 길은 평탄하고 편안한 길이 아니라 끝없이 이어지는 자갈길, 흙길, 진흙탕길, 또 일자로 편하게 곧은 길이 아니라 수없이 휘어지고 굴곡이 심한 길이듯이 주식투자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인생의 길과 주식투자의 길 같다고 보면 됩니다. 꾸준히 우상향하는 길이 아닙니다. 꾸준히 우상향을 길게 보면 하지만 그 사이에는 깊고 낮은 웅덩이가 수없이 우리들 앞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웅덩이를 다 지나가야만 하죠. 웅덩이 안 지나가고 어떻게 평탄한 우상향 길만 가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는 절대 주식투자 성공할 수도 없고 주식투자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웅덩이는 꼭 지나가야만 합니다. 그 경험은 누구나 해야 돼요. 그 경험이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쓰러지고 빠지고 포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그 웅덩이 속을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자기 수양과 불굴의 의지, 불굴의 의지 무슨 뜻입니까? 백 번 꺾여도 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에도 굽히지 않는 이 강인한 정신력과 꿋꿋한 자세로 오늘, 내일 주가 분명히 오르내리고 흔들립니다. 주가가 매일매일 흔들리지 않고 오르내리지 않는 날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투자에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투자뿐만이 아니라 사업을 비롯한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좋은 환경에서 생활을 하고 자녀를 키우고 교육을 시킬 수 있습니다. 또 은퇴 후에도 안락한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고 남들보다 더 좋은, 더 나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정말 모든 사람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라는 이 마크 트웨인의 이 말처럼 이거 하나만, 다른 그 좋은 명언 구절 필요 없어. 딱 하나만 실천을 하면서 사는 인생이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정말 이거 하나 실천만 하고 산다 그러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그런데 쉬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성공하는 사람들이 드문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주식시장을 봅니다. 문제는 주식시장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원래 그렇습니다. 문제는 바로 나 자신에 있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실을 보고 정신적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경제의 규모가 커지고 물가가 상승합니다. 그렇죠? 십 년 전, 이십 년 전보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지구상에 전 세계가 경제의 규모가 커집니다. 물가는 또 점점 상승하고 있죠. 우리의 월급이 점점 오르듯이 말이죠. 생활비가 점점 점점 많이 오르듯이, 점점 필요하듯이, 큰 돈이 필요하듯이 말이죠. 인류 문명이 발전을 하듯이 주식시장은 똑같이 우상향을 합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이 시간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 타이밍을 잡으려고 한다면은 주식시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손실만 점점 더 커질 뿐입니다.